아발란체.
아발란체는 빠른 거래 속도와 확장성을 강조한 고성능 블록체인 플랫폼입니다. 기존 이더리움보다 훨씬 빠른 트랜잭션 처리 속도를 제공하며 아발란체 합의 프로토콜을 통해 낮은 수수료와 안정성을 동시에 유지합니다.
쓰임새.
아발란체는 디파이, NFT, 스마트 계약 등 다양한 블록체인 애플리케이션과 디지털 자산 관리에 사용됩니다. 개발자 친화적인 도구와 커뮤니티 지원으로 생태계 확장이 용이합니다.
전망.
아발란체는 높은 처리 속도와 낮은 비용을 바탕으로 디파이 및 스마트 계약 분야에서 주목받고 있으며 앞으로 기술적 발전과 네트워크 성장에 따라 더 많은 프로젝트와 사용자 유입이 기대됩니다.
수이.
수이는 빠른 거래 속도와 높은 효율성을 강조한 차세대 블록체인 플랫폼입니다. 기존 블록체인들의 처리 속도 한계를 극복하도록 설계되었으며 무브 언어 기반 스마트 계약과 병렬 처리 구조를 통해 수많은 거래를 동시에 처리하면서도 낮은 수수료와 안정성을 유지합니다.
쓰임새.
NFT, 게임, 디파이 등 실시간 거래가 필요한 dApp과 디지털 자산 관리에 주로 사용됩니다. 개발자 친화적인 도구 덕분에 생태계 확장과 다양한 프로젝트 구현이 용이합니다.
전망.
수이는 빠른 속도와 효율성을 기반으로 게임, NFT, 디파이 분야에서 성장 가능성이 크며 커뮤니티와 파트너십 확대에 따라 생태계가 점차 더 활성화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체인링크.
체인링크는 스마트 계약의 외부 데이터를 연결하는 오라클 네트워크입니다. 스마트 계약은 일반적으로 블록체인 내부에서만 작동하지만 체인링크는 외부 데이터를 안전하게 연결하여 스마트 계약을 더욱 유용하게 만듭니다.
쓰임새.
체인링크는 스마트 계약에 필요한 외부 데이터를 제공하는 데 사용됩니다. 예를 들어 날씨 데이터, 금융 데이터, 스포츠 경기 결과 등의 데이터를 스마트 계약에 연결할 수 있습니다.
전망.
체인링크는 스마트 계약의 한계를 극복하고 더 많은 DApp 및 디파이 프로젝트에서 사용될 가능성이 높습니다.